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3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천에게는 주님의 의가 그 속에 나타나 그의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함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의가 나를 새롭게 하는 것은 곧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도 하며 이것은 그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크리스천 역시 주님과 같은 믿음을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그 역시 기뻐함으로 행하게 되는 것, 그리고 여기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인생이 겪게 되는 환난과 고난도 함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행하는 것도 있지만 때로 우리가 겸허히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환난과 곤고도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쓴 잔을 겸허히 받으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순종은 곧 주님의 의가 되고 이러한 의가 우리에게도 들어오게 되므로 우리 역시 각자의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때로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아도 그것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은 인간의 의가 아닌 그리스도 의가 그에게 들어왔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러므로 환난이나 곤고는 믿는 이에게 결코 불행이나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믿는 이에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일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환난과 곤고를 믿는 이는 오직 주님의 의로 말미암아 겸허히 받아들이는 믿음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인한 싸움은 힘겨운 것이 아닌 참으로 넉넉히 이긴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으므로, 그 믿음을 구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인생은 넉넉히 이기게 된다는 사실, 주님 안에 주어지는 이러한 믿음으로 모든 싸움에 넉넉히 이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의 사랑이 나를 대속하셨네. 예수의 보혈이 나를 자유케 했네. 십자가의 사랑 내게 생명 주셨네. 십자가에 달리신 주 앞에 경배해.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십자가의 사랑 내게 생명 주셨네. 십자가에 달리신 주 앞에 경배해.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예수로 예수만 따르리. 예수 내 삶의 중심, 엎드려 경배해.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죄에서 구했네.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예수로 살리라. 예수만 따르리. 예수 내 삶의 중심, 엎드려 경배해. 예수로 살리라. 예수로 살리라. 예수만 따르리. 예수 내 삶의 중심, 엎드려 경배해.